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종식선언 이후 첫 현충일을 맞아 국립대전현충원엔 참배객들의 발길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의 숭고한 뜻을 기리기 위해 유가족은 물론 옛 전우들과 일반인들도 묘역을 찾아 현충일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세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묘역마다 삼삼오오 추모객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한 가족은 제사상을 가지런히 차리고 비석을 한참을 응시하며 마음의 대화를 나눕니다. 어린아이까지 3대가 함께 찾은 대가족은 살아생전 고인의 인품을 회상하며 보훈가족으로 자긍심을 가슴에 담습니다. 40년 전 장교로 임관한 뒤 얼마 되지 않아 순국한 동기의 묘역을 찾아온 옛 전우들. 절을 올리고 술을 따르자 그 당시 추억이 떠올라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함께 동행한 후배는 어느덧 장군이 돼 호국 영령이 된 선배에게 거수경례로 예를 표합니다. 코로나로 몇 년을 오지 못했던 미안함과 친구에 대한 그리움이 더해지면서 동기들은 고인의 나라사랑 정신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합니다.
친구가 했었던, 보여주었던 여러 가지 어떤 정성이랄지 참여를 우리가 계속 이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 우정을 지금도 잊지 않아야 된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스님들이 솜사탕 장수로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어느 누구나 공짜라서 남는 게 없는 장사지만 얼굴엔 웃음이 가득합니다. 먼 길 달려온 보훈가족에게 10,000명분의 주먹밥과 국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도 이 사찰 신도들과 스님들의 몫입니다. 햇수로 15년째 뙤약볕에 비지땀을 흘리며 한결같이 봉사하는 건 호국영령의 헌신으로 모든 국민이 편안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 가족들을 각별히 대한다는 겁니다.
여기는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또 애국지사들이 묻힌 곳이거든요. 그 유가족들을 좀 격려해드리고 위로해드리고 보듬어주기 위해서 했어요.
대전시와 세종시, 충청남도, 그 밖에 각 시군과 기관들도 별도의 추념식을 갖고 순국선열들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10만 위의 호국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국립대전현충원에는 지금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영웅들의 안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장할 수 있는 땅이 부족해서 화장 후 봉안할 수 있는 충혼당을 2년 전부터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마저도 15년 정도 뒤면 포화 상태에 이를 것으로 예상돼 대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수복 기자입니다.
국립대전현충원 경찰묘역입니다. 빼곡히 가득 찬 묘역 사이로 막바지 안장식이 거행 중입니다. 앞으로 이 같은 묘역 안장은 거의 볼 수 없습니다. 묘역이 곧 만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 경찰 묘역은 5,636기를 안장할 수 있는데 지금은 거의 차 안장률이 99%를 넘어섰습니다. 다른 묘역도 상황은 마찬가지. 2020년 10월 장군 묘역이 처음으로 만장됐고 매장 방식으로 운영되던 군인 묘역도 만장됐습니다. 독립유공자 묘역의 안장률은 96.7%, 국가사회공헌자 묘역도 세 곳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화장한 뒤 유고를 봉안하는 실내 봉안시설인 충혼당이 지난 2021년 문을 열었지만 이마저도 확실한 대안이 되긴 힘듭니다. 4만 9천이를 봉안할 수 있는 규모인데 2년 만에 3천이 가까이 봉안됐습니다.
충혼당 안장 추세를 고려했을 때 15년에서 18년 후에는 충혼당 전체가 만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군인과 경찰, 수방공무원 등 안장 대상자는 시간이 지나며 계속 발생하는데 제2충혼당 등 구체화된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경기도 연천의 제3현충원을 2025년까지 만든다는 계획은 있지만 주민들의 강한 반대에 부딪혀 아직 첫 삽조차 뜨지 못했습니다. 이에 이천과 괴산, 영천과 제주 등 전국 6곳에 있는 호국원을 활용하자는 의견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호국원도 현행법상 국립묘지로 분류되지만 현충원의 하위의 개념으로 인식돼 전몰군경이나 6.25 전쟁, 월남전 참전군인 등이 안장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런 national cemetery, 국립묘지를 따로 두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가 안장 장소나 명칭 여기에서 차별을 두기보다는 그에 맞는 대우를.
국가보훈부가 최근 부로 승격한 만큼 나라를 위해 희생한 호국영령들을 위해 현충원 포화 해결에 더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대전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대전현충원에 안장돼 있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의 묘를 이장해야 된다며 국립묘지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대전지역위원회 등은 김창룡, 유학성 등 친일 반민족 행위자나 6.25 전후 민간인 학살을 주도했던 권력자 수십여 명이 국가유공자로 등록돼 국립묘지에 안장돼 있다며 대전현충원 위상을 바로잡기 위해서라도 속히 국회에서 국립묘지법을 개정해 이들의 묘를 이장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충남도가 도내 15개 시군이 지급하고 있는 참전용사 명예수당이 지역별로 최대 2배가량 차이가 남에 따라 평균 30만 원 수준으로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서산시는 참전용사 명예수당으로 매월 43만 원을 지급해 가장 많은 반면 천안과 보령 등 7개 시군은 23만 원으로 2배 가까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최소 지급 시군들과 협의를 거쳐 공동 분담 방식으로 내년 참전용사 명예수당을 월 30만 원까지 인상한다는 방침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가 크게 줄면서 소멸 위기를 맞은 도내 각 시군은 일반 학생 수는 급감하고 있지만 다문화 학생은 오히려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도내 농어촌 학교마다 한글 교육과 학력 신장을 위해 첨단 교육 시스템 구축과 복지 대책을 대거 수립하는 등 다문화 교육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베트남에서 태어나고 성장하다 1년 전 금산군으로 이주해 초등학교 6학년이 된 정진영 군. 국어 습득의 출발점이 달라 학교 생활 적응이 힘들었지만 최근엔 혼자서 익힐 수 있는 특수교육 기자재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Các ký tự được sử dụng để viết tiếng Hàn được gọi là Hangul.
충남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선보인 이 학습법은 소리펜이라는 번역기가 한글을 인식해 7개 나라 말로 즉시 번역해 혼자 한글을 깨우치는 학습법입니다.
베트남 말도 있어, 한국말도 있어. 그래서 공부를 잘해요.
전체 학생 100명 중 16명이 다문화 학생인 이 학교는 한글 교육을 위한 학습 지원교사까지 배치했습니다. 다문화 학부모와 상담과 한글 교육을 위한 앱을 개발 보급하는 한편 다문화 학부모를 강사로 활용하는 등 다문화 교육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어 선생님이 잘 가르치고 학습구도 또 잘 쓰고 지금 걱정 하나도 안 합니다.
다문화 학생들이 급증하고 있는 도내 농어촌 학교마다 한글 교육과 학습 부진 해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일반 학생 수는 줄고 있지만 다문화 학생 비율은 해마다 증가해 올해 현재 충남도 내 전체 학생 수의 5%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멸 위험 지역인 청양은 14%, 금산 13%, 부여 11%로 급증세입니다. 최근엔 한글 기초가 없는 중도 입국 학생과 외국인 가정학생이 급증해 이들의 학교 적응을 위한 다문화 교육 대책 수립이 충남 교육계의 최대 현안입니다. 아산시의 다문화 세계 시민교육센터를 설립한 것을 비롯해 학교에 한국어 학급을 설치하는 등 각종 교육사업은 물론 안경 지원 등 복지사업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36학급의 한국 문화교육을 병행한 한국어 학급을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각 시군 교육청별로 전문 상담사를 위촉해서 학교생활 적응과 심리정서 및 건강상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계에서는 소멸위기를 맞은 농어촌의 주역이 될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교육이 지역교육청 차원을 벗어나 국가적 과제가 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정부가 세금 감면 등 혜택이 있는 기회발전특구 지정 요건을 정한 지방자치분권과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 제정안을 내일 입법 예고합니다. 특별법 제정안에 따르면 지방이나 수도권의 인구 감소 지역 내 기회발전특구에 투자하는 개인 또는 법인은 행정 재정적 지원과 함께 국세 또는 지방세가 감면됩니다. 기회발전특구 신청 대상은 국가사업단지, 일반산업단지, 도시첨단 사업단지, 농공단지, 연구개발특구 등과 함께 시도지사가 대규모 지방투자기업과 협의해 정하는 지역입니다. 특별법 시행령 제정안은 내일 통과되면 8일 관보에 게재된 뒤 다음 달 9일 시행에 들어갑니다. 어제 오후 1시 50분쯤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일반산업단지 건설 현장에서 62살 남성 노동자 A씨가 깊이 2.2m 땅속에 매몰돼 숨졌습니다. A씨는 산업단지 용수 공급을 위한 관로 설치 작업 중 흙막이 장치 설치를 위해 땅속에 들어갔다 토사가 무너지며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용노동부 관계자는 건설회사 관계자를 상대로 안전조치 여부를 조사 중이며 중대재해처벌법 대상 여부도 확인 중입니다. 충남교육청은 노후 급식기구와 시설 등을 교체하기 위해 급식실 환경 개선 예산 170억 원을 편성하고 본격적인 개선 작업에 나섭니다. 도내 189개 학교엔 20억 원을 투입해 전기식 급식기구와 식기세척기 등 주요 급식기구 23종을 구입하고 10년 이상 경과한 노후 급식실의 리모델링 등을 위해 26개 학교에 82억 원이 지원됩니다. 또 50개 학교를 선정해 환기설비 개선 공사에 63억 원을 지원합니다.
새조개와 대하 등 먹거리는 풍부하지만 즐길거리가 부족해 스쳐 지나가는 관광지였던 홍성 남당항에 관련 인프라가 잇따라 조성되고 있습니다. 홍성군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남당항 해양분수공원 조성 사업을 본격 시작해 관광객들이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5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광장을 만들었고 음악과 분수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바닥 분수와 경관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또 트릭아트 포토존 12곳과 대형 그물 놀이시설이 조성된 가운데 65m 높이의 홍성 스카이타워 건설도 마무리 단계여서 내년 1월 개장할 계획입니다. 대전고법 송석봉 부장판사는 직원 숙소에서 흉기로 동료들을 살해하려 한 혐의로 기소된 태국인 44살 A씨에 대해 항소심에서도 원심과 같은 징역 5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8월 27일 밤 11시쯤 아산시 인주면에 있는 회사 숙소에서 함께 술을 마시던 동료 직원 2명에게 흉기를 휘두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송 판사는 A씨가 미필적으로나마 피해자를 살해하려는 고의가 있었다고 판시했습니다.
대전지검 형사 4부는 지난 2020년부터 올해 초까지 노조 간부 행세를 하며 대전과 세종, 전북의 공사 현장 업체들로부터 1억 원을 뜯어낸 혐의로 46살 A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조직원 출신으로 다수의 폭력 전과가 있었던 A씨는 노조 이름을 건 사무실을 차린 뒤 공사 현장을 돌며 집회를 열거나 민원을 제기하는 방식으로 업체들을 협박해 금품을 챙겼습니다. 검찰 조사 결과 A씨는 공사 지연 시 업체가 지체 상금 등 금전적인 손해가 발생한다는 점을 악용했고 뜯어낸 돈 대부분을 노조와 무관한 생활비 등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산림 정책에 대한 만족도가 평균 74.9%로 2015년 61.5%에 비해 13.4% 높아졌고 특히 국토 녹화에 대한 만족도는 85.4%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림청이 올해 국토 녹화 50주년을 맞아 실시한 국민의식조사 결과 이같이 조사됐고 산림정책 반영 필요성에 대한 기대 수준은 숲 가꾸기 82.9%, 정원문화 확대 74.9%, 임도 확대 68.8% 순으로 높았습니다. 주 1회 이상 산을 찾는 국민이 28.6%로 2015년 9.8%에 비해 3배 이상 늘었으며 좋아하는 나무는 소나무가 46.2%, 꽃나무는 벚나무가 21.1%로 가장 높았습니다. 지역 중소기업의 업황이 3월 이후 3개월 연속 부정적으로 전망됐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대전세종충남본부가 최근 지역 중소기업 249개를 대상으로 6월 경기 전망을 조사한 결과 경기 전망 지수가 100을 기준으로 전월 대비 4.6포인트 하락한 82.7로 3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제조업 경기 전망 지수는 83.9로 전월 대비 1포인트 상승했으나 건설업과 서비스업 등 비제조업은 전월 대비 9.4포인트 하락한 81.7에 그쳤습니다.